아침바람이 산들산들 붑니다. 풍차가 돌아가면서 열심히 일을 하네요. 준이가 학교 갈 시간인가 봅니다. 우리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준, 얼른 일어나서 세수하고 학교 가야지. 여보, TV 좀 그만 보고 준이 좀 깨워요. 잠깐만. 아우, 정말. 아침이면 왜 이렇게 TV를 보는지. 나가서 걷기 운동이라도 좀 하던가. <laughs> 세상 모르고 잠자고 있네요. 준, 9시야. 학교 안 가니? 아, 늦었다. 아, 왜 안 깨웠어? 8시야. 얼른 세수하고 밥 먹고 학교 가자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응, 아들, 얼른 가. 담비가 기다리겠다. 여보, 나 오늘 동창 모임 있어요. 응? 응? 아우, 두 달에 한 번 나가는 거예요. 아니, 뭐 동창회가 어디 매주 하는 것 같아. 뭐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까지 하면 뭐. 에휴. 날아라, 새들아. 학교 안 가니? 담비야, 학교 가자. 어, 준이 왔구나. 여보, 준이 왔어요. 담비야, 준이 왔다. 다 됐어, 조금만. 이 꽃은 뭐예요? 그건 국화꽃이란다. 국화꽃. 담비야, 그만하고 학교 가야지. 다 됐어, 조금만. 아우, 쟤는 누굴 닮아 매일 이렇게 듣는지 모르겠네. 준, 빨리 가자. 늦겠다. 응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그래, 차 조심하고. 준, 같이 가. 어, 지원이구나. 담비 안녕? 응, 안녕. 너희들은 매일 같이 다니네? 어, 담비네랑 가까워서 학교 가는 길에 그냥 같이 가는 거야. 준이네에서 학교로 바로 가는 게 더 가깝지 않아? 어? 아, 아침 운동 삼아서 걷는 거야, 운동. 하여튼 준이는 말 하나는 잘해. 학교 늦었어. 빨리 가자. 어? 아, 그래.